안녕하세요. 오디오 평론가 오승영입니다. 소리샵 이거 왜 놓치고 있나 편. 벌써 브랜드로 한 세 번째 시간인 것 같은데요. 세 번째야, 네 번째야. 오늘은 Constellation 얘기입니다. 앞에 브랜드에 비해서 특히나 제가 좀 이거 왜 이렇게 많이 안 알려져 있지? 소리샵이 전혀 손을 놓고 있는 건 아닙니다만, 좀 원래 제품이 알려져야 되는 거, 그리고 사용이 돼야 되는 거에 대한 제 기준에 비해서 좀 덜 알려져 있는 제품 중에 다른 제품에 비해서 유독 좀 컨스텔레이션은 좀 그런 것 같아요. 그리고 Constellation 얘기를 좀 어떤 제품이고 왜 네가 추천을 하려고 그러냐 이런 얘기에 대한 걸 좀 이 얘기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Constellation, 늘 이제 가로치고 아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이게 가로 닫고 이게 항상 있지만 전체 모르는 분들을 포함해서 모르는 분들을 기준으로 얘기를 항상 시작하게 하자면 2008년에 만든 회사죠. 처음에 사실 그 전에 히스토리가 있어요. 이 회사는 소위 어벤져스 팀이라고, 오디오계 어벤져스 팀. 가끔 오디오계에 그런 뜻하지 않은 좀 즉흥적이기도 하고 굉장히 치밀하게 서로 좀 가진 거 안 가진 걸 짜맞춰 가지고 연합이 되는 경우가 종종 있는데, 이 팀은 좀 유독 좀 막강했던 팀이었던 것 같아요. 이 팀을 주도했던 분이 바로 피터 매드닉이라고, 90년대 오디오 하신 분들은 상당히 지표 인물인데 아실 거예요. 90년대 오디오 알케미라는 브랜드가 있었어요. 근데 그러다가 사라졌어요. 2000년 넘으면서 이게 싹 사라졌다가 작고 가볍고 굉장히 뛰어난 성능에 그리고 값이 쌌다는 게 굉장히 중요했던 거예요. 그게 굉장히 크게 작용을 했던 대표적인 그 DA 컨버터 회사였어요. 그러다 이제 앰프로도 가고 사이즈도 굉장히 다변화됐던. 근데 갑자기 2000년 후에 사라졌다가 이분이 다시 나타난 게 언제냐면 그 2000년 초반, 2000년 중반쯤이었던 걸로 기억하는데, 2005년, 5년, 6년쯤에 엄청난 턴테이블이 하나 나온 적이 있어요. 그것도 독특하게 호주산. 그게 Continuum Audio Labs라는 회사의 Caliburn이라는 회사였어요. 그런 제품이었어요. 단숨에 Stereophile, 마이클 프레머가 A 플러스까지 올렸던가? 하여튼 엄청난 제품이었죠. 왜냐면 비교할 만한 대상이 없었던, 우뚝 솟았던 턴테이블인데, 그냥 턴테이블이라고 하긴 좀 그렇고 옵션별로 이렇게 한 세 개 파트로 나눠져 있어서 Caliburn은 이제 턴테이블이고 코브라라는 턴테이블이 또 있고 또 코스탈론이라는 아이 스탠드가 있어요. 스탠드라기보단 거의 rack에 가까운.
각각이 한 2, 3천만 원씩 해서 전체 제품 가격이 1억이 넘었던 턴테이블이었죠. 이 프로젝트가 바로 이 팀들이 한번 만들어 보자 해서 만든 그런 제품이었고, 그때까지는 그냥 Continuum Audio Labs라는 회사였는데 그 회사의 그 멤버들이 그대로 만든 회사가 바로 Constellation 오디오였습니다. 그래서 뭐 아시겠지만 피터 메드닉이 주도를 했고, 이분은 wizard라는, 오디오계 wizard라는 마술사라는 별명이 있어요. 뭐 제가 한 4년, 5년 전쯤에 인터뷰를 한 적이 있는데 굉장히 진짜 생긴 것도 이렇게 머리가 이렇게 흰 머리를 뽀글뽀글 해가지고 아마데우스 나오는 모차르트 같이 생기기도 했고 웃음도 비슷해요. 하여튼 그렇게 생긴 분인데 굉장히 재기 넘치고 소위 말하는 진짜 천재적인 그런 좀 오디오적인 기질과 감성을 가진 분이에요. 일을 안 할 때는 안 하고 <laughs> 이런 것도 좀 그래요. 할 때는 그냥 미친 듯이 일을 하는 그런 분인데, 이 연합팀을 자 우리가 뭐든 해보자, 모든 오디오 다 해보자 해가지고 하나씩 다 끌어와요. 프리앰프 전문가 존 컬 데리고 오고, 또 턴테이블 저 phono 전문가 저 마크 도먼이라는, 도이만이라고 발음하죠. 그분, 그리고 전체를 그 무라가수라는 그 특이한 이름이죠. 전체 운영 그 의학도였던, 의사였는지 하여튼 호주에서 그런 의학 사업을 하는 분, 의료 사업을 하는 분이 전체 CEO를 맡아서 만든 게 바로 컨스텔레이션 오디오였습니다. 첫 제품부터 그냥 바로 히트를 쳐가지고 저 위에 플래그십부터 내려갔어요. 허큘레스부터 뭐 센토 이런 파워 앰프들 중심으로. 왜냐면 컨스텔레이션 좀 이따 얘기하겠지만 컨스텔레이션의 핵심은 그때까지는 드물던 그 독특한 balanced bridge gain stage 이런 거의 구조를, 그런 구조를 파워 앰프에 도입한, 또 좀 혁신을 일으켰던 그런 제품이고, 유사한 사운드를 내는 브랜드가 없었어요, 그 당시에. 그렇게 해서 바로 지사라고 그래야 되나? 오히려 본사를 무대로 옮겼다고 할 수 있는 캘리포니아에 다시 회사를 설립한 게 바로 컨스텔레이션 오디오였습니다. 이렇게 시작이 됐는데, 이 회사는 각자 이제 제가 어벤져스라고 표현했죠. 프리앰프 전문가, phono 전문가, 경영 전문가, 그 다음에 앰프 설계 전문가, 그 다음에 전체 어떤 제품 컨셉을 만드는 분, 뭐 하여튼 대부분의 일을 이 디렉팅하고 매니지먼트를 하는 게 피터 메드닉이었습니다. 피터 메드닉은 뭐 디지털하고 앰프 설계 전문가이기도 하지만 그런 소비자의 어떤 트렌드, 오디오 트렌드에 대한 분석이 굉장히 빠른 사람이고 그런 것들을 잘 짚어냈다고 생각합니다. 하여튼 그렇게 론칭한 컨스텔레이션 오디오가 각종 미국 매체, 오디오 매거진, 오디오 저널을 휩쓸었죠. Absolute Sound에서 그냥 10년대 이후에는 매년 이렇게 뭐 올해 제품상, 뭐 Editor's Choice, 그리고 뭐 Stereophile A 클래스, B 클래스 다 거의 제품 등급별로 뒤덮었던 게 바로 컨스텔레이션인데, 이게 왜 한국에 와서는 저는 좀 이게 약간 놀랐어요. 소리샵이 이걸 한다? 약간 의외였었는데, 왜 그러냐면 소리샵에서 이 제품을 밀 만한 상당히 등급이 높은 제품이거든요. 그리고 제품을 딱 듣고 확 소리가 그냥 흔한 말로 확 까는 이런 소리를 내는 제품은 아니라서, 이게 오디오를 하이엔드를 쭉 밟아온 분들이 쓰기에 딱 그럴 만한 대상을 타겟으로 하는 제품이었는데, 소리샵의 다른 제품들 앰프들하고 섞어 놓으면 이 제품이 과연 돋보일까? 하여튼 우려가 현실로. <laughs> 그래서 역시 사용자들은 잘 사용하고 있는데 이 제품들을 좀 이렇게 소위 이제 escalation이라고 그래서 이 제품 다음에 이 제품을 쓰고 A 제품 앰프 다음에 B를 쓰고 B 다음엔 얘를 써봐. 마침 컨스텔레이션이 C네요 또. 이렇게 등급을 올라가야 되는데 어느 날 갑자기 롤스로이스를 갖다 놓고 이제 막 소나타를 벗어나는 분한테 이 제품 타봐라고 하는 게 좀 쉽지 않죠. 이게 아마 소리샵, 저희 소리샵의 뭐 정책이나 이런 건 잘 모르지만 쉽진 않지 않았을까, 이런 생각이 좀 들었습니다. 자, 컨스텔레이션이 왜 어려울까요? 컨스텔레이션 잠깐 제품군을 좀 소개 좀 해드려야죠. 제품 라인업이 굉장히 제품도 많아요. 촘촘하고, 이 뜻이 별자리라는 뜻이잖아요. 아마 피터 매드닉이 그랬는지 아마 무라가스 그 CEO가 그랬는지 별자리 이런 거 같은 오디오 하는 분 중에 별 좋아하는 분들 무지하게 많습니다. 제일 컨스텔레이션을 처음에 입문하기에 좋은 가장 알려진 이게 인스퍼레이션 시스템이 있고, 이렇게 4개 라인, 거기다 뭐 레가시까지 하면 이제 5개 등급의 라인업이 있는데 제품이 촘촘하게 많이 있습니다. 이 제품은 컨스텔레이션 전체 인티앰프건 그다음에 파워앰프건 공통적인 사항은 독특한 그 입력단, 뭐 보통 얘기하지만 전원부부터 출력단까지를 전부 balanced mono 구성으로 돼 있고 discrete로 구성했다는 거. 그 다음에 출력단을 그게 좀 최근에 이제 좀 파워앰프들을 좀 오래 만든 분들의 추세이기도 한데, 트랜지스터단은 이제 보통 NPN 접합과 PNP 접합을 하잖아요. 근데 이거를 사이클을 push-pull 구조로 만드는 NPN과 PNP를 나누지 않고 전부 NPN 같은 방식으로만 N하고 P, N 사이에 P를 넣는 그런 구조로만 만들어서, 소위 그렇게 만들면 micro distortion이라고 그러죠. 이 crossover distortion이라고 하는데, 사이클이 두 개 만나는 접합 부분이 사실 살짝 어긋나는 게, 그게 그 소위 AB 클래스, 저 B 클래스 증폭의 단점인데, 그 부분을 극복하려고 완전히 전부 다 NPN으로, NPN 트랜지스터로만 사용했다는 게 또 컨스텔레이션 앰프의 증폭단의 특징입니다.
그리고 구조 자체가 되게 특이해요. 어쩌면 사실 좀 그걸 저는 좀 만약에 좀 마케팅을 좀 강화한다면 컨스텔레이션 쪽이나 판매 쪽에서 딜러들이 이런 걸 보여주고 싶은데, 앰프가 이렇게 뒤쪽에서부터 이렇게 열려요. 저쪽에 앰프가 앞쪽에서 앰프를 보시고 계시다면은 이게 섀시가 이렇게 열립니다. 그래서 비행기 앞에 그 소위 화물 실을 때 앞에 열리는 것처럼 그렇게 열리는 구조로 되어 있어요. 되게 독특하죠. 그리고 왜 그렇게 만들었는지 모르겠어요. 좀 튀려고 그런 것 같은데 왜 그 튀려고 만들었으면 그렇게 좀 보여주고 좀 사진도 좀 찍고 그러면 좋은데 그렇게 제작이 돼 있고, 이 측면들 제품이 이렇게 좀 보면은 두 겹으로 돼 있는데 그 dual layer 섀시라고 부르는데 펀칭을 다 해놨어요. 펀칭도 이렇게 보면 패턴이 일정치가 않고 독특해요. 그래서 두 개 펀칭된 그 홀이 겹치지 않게 묘하게 만들어놔서 이렇게 보고 있으면 옆면이 더 멋있어요, 앞면보다 이 제품은. 그리고 안쪽은 바로 안쪽 벽에다가 그 소위 증폭단 트랜지스터들을 다 옆에 붙여놔서 그거로 방열을 하는 구조입니다. 근데 이 제품은 열이 사실은 저 허큘레스나 1000와트까지 올라가는 허큘레스나 저 켄타우로스 이렇게 들어보면 열은 거의 안 납니다. 열이 많이 나는 앰프가 아니고요. 아마 그것도 모양새로 이렇게 만든 것 같아요. 그리고 전면에서 보면은 어떻게 보면 좀 밋밋해요. 가격대가 꽤 높은 기천만 원짜리 제품치고는 임팩트가 좀 없는 디자인이에요. 왜 그렇게 만들었는지 본인들이 좀, 글쎄 본인들이 지향하는 그 설계가 있겠죠. 근데 자세히 보면 있잖아요. 좀 오래 익숙해지면 또 이렇게 은근히 빨려 들어갑니다. 앞이 이렇게 별이 세 개가 있어요. 근데 별이 어딨나 마치 숨은 그림 찾기처럼 찾아야 되는데 양쪽에 일단 두 개가 있고 가운데 어딘가 이렇게 별이 또 하나가 있습니다. 섀시가 이렇게 정면하고 윗면하고 상판하고 만나는 부분에 별이 이렇게 우리 그 만화 그릴 때 별 모양 그리는 거 있잖아요. 그렇게 들어가 있는데 별이 들어가 있는 디자인이라는 거 자세히 봐야 보입니다. 이런 부분들이 만약에 좀 우리가 아는 전면에 막 사람을 끌어들이는 막 알록달록하고 좀 번쩍거리는 이런 디자인을 했으면 컨스텔레이션이 더 잘 팔렸을지도 몰라요. 근데 이렇게 디자인을 할 수밖에 없었던 이유는 이렇게 은색 패널, 이게 알루미늄 합금으로 굉장히 그 브러쉬 마감으로 굉장히 고급스럽게 만져보면 굉장히 고급스럽습니다. 이렇게 만든 앰프들의 그 공통적인 사운드가 있어요. 굉장히 순도가 높습니다. 이게 사운드가 바깥쪽, 아, 우리는 소리가 이런데 이거를 완전히 이면, 상반적으로 좀 이질적인 디자인으로 만들지 않아. 좀 이런 좀 메시지가 있는 것 같아요. 하여튼 그렇게 만들었고, 이 회사도 굉장히 이런 앰프들이 혹시 출력이 약하지 않을까 그러는데 출력이 인티 앰프가 보통 100W부터 시작하고요. 우리가 아는 일반 파워 앰프, 메인 주력기들이 보통 400W, 그 다음에 저 플래그십 허큘레스 같은 경우는 1000W까지 올라가고, 그게 8옴 기준의 RMS고, 그 다음에 임피던스가 낮을 때마다 정확히 정수 증폭을 합니다. 그러니까 100와트짜리 제일 많이 팔린 인스퍼레이션 인티 앰프만 해도 8옴에 100와트인데 4옴에 200와트, 그 다음에 2옴에 400와트까지 올라가는 그런 정수 증폭을 하는 앰프라는 거. 그런 것도 컨스텔레이션 앰프를 잘 모르는 분들의 좀 앰프 설계 방식이라고 좀 알려드리고 싶습니다. 이 앰프, 제일 저는 이 컨스텔레이션을 언제 알았냐면 오렌더라는 회사 아시죠? 오렌더 회사가 처음에 론칭하기 전에 테스트 때문에 제가 종종 그 플래그십 제품들 리뷰를 하러 이렇게 리뷰 이전에 이제 좀 시청을 하러 왔다 갔다 하다 보니 거기서 쓰는 레퍼런스 앰프가 켄타우루스와 버거 프리였어요. 그래서 뭐 다른 스피커도 있었지만 굉장히 또 하나 DCS 비발디가 또 있었구나. 이런 거의 reference pre 소스부터 파워앰프까지 레퍼런스로 쓰는 그런 이제 지금은 많이 알려진 오렌더라는 회사 초기에 그 소리, 그 초유의 유니버설 스트리머를 제작한 회사에서 그거를 레퍼런스 기기로 썼다는 것도 상당히 의미가 있었던 것 같아요. 근데 그럴 수밖에 없었던 게 잘 고르셨던 것 같아요. 지금 생각해보면. 제가 이 컨스텔레이션 앰프를 처음에 사는 분들한테 추천하고 싶은 게 인스피레이션 인티 앰프부터 들어보라. 1.0, 그것도 뭐 좀 숫자가 뒤에 있습니다. 이 앰프부터 시작해보라고 하는 게 다른 앰프는 없는 순도, 고순도 100와트 AB 클래스 증폭 소리가 그런 사운드가 나와요. 그래서 소리가 뭐라고 그럴까? 굉장히 입자가 고운 그런 소리, 밋밋하지가 않은 굉장히 입자가 고우면서도 드라이브가 좋은, 그래서 처음부터 막 육중하게 사람을 몰아오는 게 아니라 굉장히 이거 음악만 들린다 이런 앰프들 있죠. 제가 이 앰프랑 굉장히 유사한 앰프 하나를 꼭 고른다면 구형 첼로와 에어 같은 앰프들이 유사한 카테고리에 들어갑니다. 뭐 이렇게 보울더도 약간 비슷하긴 해요. 이렇게 뭔가 힘을 억세게 소위 그 사운드 임팩트라는 거를 앰프에 개입시키지 않고 음악 소리만 그대로 나와서 증폭이 되게 만들었어요. 그래서 이 앰프에 익숙해지면 음악 듣는 게 굉장히 감동스럽습니다. 작은 인티 앰프도 그래요. 그 인스피레이션 1.0만 해도 그 리블레이션에 있는 버거 프리하고 그 다음에 같은 라인업인 인스피레이션에 있는 그 인스피레이션 파워 앰프, 이 두 개를 합친 그걸 그대로 집어넣은 앰프거든요. 그리고 그 설계사장은 저희의 허큘레스를 그대로 trickle down 했다고 해요. 그 참고로 허큘레스 그 다음에 인스피레이션 파워 앰프 이거 두 개는 스테레오파일의 파워 앰프 A 클래스에 올라 있는 제품들입니다. 그러니까 인스피레이션 인티 앰프가 어느 정도 등급이고 컨스텔레이션 제품의 거의 정수 소리를 다 담고 있는 가장 만만한, 만만해도 2천만 원 정도 합니다, 소비자가로. 그런 앰프라고 좀 소개하고 싶고요. 컨스텔레이션을 제일 먼저 시청하기에 가장 좋은 타겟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컨스텔레이션이 어떤 소리를 내는지 제가 짧게나마 좀 알려드렸는데, 소리샵이 이 제품을 팔려면 이렇게 좀 치워야 되는 앰프들이 굉장히 많을 거예요. 저희 지금 소리샵만 해도 앰프들이 굉장히 많고 직접 하는 거, 뭐 타사에서 파는 거 이런 게 많기 때문에 좀 섞여 있으면 가뜩이나 제가 말한 이 약간 이 튀지 않는 이 디자인의 컨스텔레이션이 눈에 들어오기가 쉽지 않거든요. 근데 이걸 보시면 가서 일단 제 말이 맞는지 틀린지라도 이제 검증을 해보기 위해서 컨스텔레이션 앰프를 한번 꼭 들어보시기 바랍니다. 큰 걸 듣기 전에 먼저 작은 것부터 들어보세요. 그러고서는 이제 큰 거로 좀 올라가게 돼 있습니다. 스피커 선택이 여러 가지가 있는데, 참고로 상위 기종의 컨스텔레이션은 종종 매직코랑 시연을 많이 합니다. 대략 어떤 의미인지 아시겠죠? 그런 소리, 그런 아주 미세한, 그 다음에 대역이 넓은 그런 스피커들 드라이브하기에 최적으로 만든, 그 다음에 다시 얘기하지만 굉장히 순도가 높은 사운드를 지향하는 앰프라는 거. 어느 스피커하고도 잘 맞아요. 뭐 특별히 저임피던스 구동도 뛰어나고 드라이브가 이렇게 뭐 막힘없이 저기 한데, 성향이 만약에 똑같다, 나도 좀 고순도고 이렇게 임팩트를 안 주는 그런 스피커다 그러면은 심심할 수 있습니다. 좀 그런 스피커만 좀 피해서 가장 노멀한 등급의 노멀한 사운드 성향을 나타내는 스피커랑 들어보시면 컨스텔레이션의 소리를 이거 다른 앰프에는 없는 소리야, 음악을 많이 들으시는 분들은 분명히 알 수 있을 거예요. 자, 오늘은 컨스텔레이션 얘기 여기서 마치도록 하고 다음 시간에 다른 브랜드로 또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